과를 정할 때 내가 환자를 안 만나는 의사도 있어요. 환자를 아예 보지 않아도 되는 과가 있는데 뭐 그런 과를 할 거냐, 아니면 환자를 많이 보는 과를 할 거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결정을 해서 저는 환자를 많이 보는 과를 하고 싶어요. 일주일에 80시간. 그래서 근데 이것도 사실 잘 안 지켜지고 있는 곳이 많고 또 보통 무난하게 100시간 정도 생각하면 돼요. 일주일에.
전국에서 1% 안에 들어야 100명 중에 1명. 자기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점수가 안 나온다면 자기가 하고 있는 방법이 잘못되진 않았는지 한번 스스로 리뷰를 해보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공부는 가장 중요, 물론 머리가 좋아야 공부를 잘하는 것도 맞는데, 결국 노력으로 따라잡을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
어,
그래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점수가 안 오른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러니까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 무조건 성적은 오릅니다. 로봇의 도움은 어느 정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워낙 그런 인력적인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거는 약간 윤리적인 부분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어.
사람의 생명에 관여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누군가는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에 책임을 져줘야 되는 직업입니다. 어, 사실 로봇이 책임을 져줄 수는 없잖아요.
음,
뭐 회사가 책임을 질 것도 아니고.
맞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최종적인 결정은 의사가 해야 되거든요. 로봇의 도움을 아무리 받더라도. 로봇 때문에 의사라는 직업이 사라지거나 할 것 같진 않고요. 제 생각에. 하지만 좀 로봇의 도움을 많이 받다 보면 지금에 비해서 좀 몇몇 과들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솔직히 좀 들기는 해요.
아, 그러니까 어떤 인간으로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융통적인 사고나 아니면 네, 혹은 내릴 때 그 판단 결정을 할 때 그런 최종적인 종합적인 판단은 의사 선생님이 하시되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나 혹은 좀 단순 업무 같은 거는 로봇의 힘을 빌려온다는 미래처럼 막 홀로그램으로 의사 선생님이 나타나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치료받는 그런 것도 될까요, 선생님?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또 이미 하고 있는 데도 있어요. 원격 진료를. 근데 이것도 사실 힘든 게, 그 정확한 진료와 진단을 위해서는 직접 눈으로 봐야 되고 만져봐야 되거든요. 그 부위를. 그래서 한계점이 아직 있죠.
아,
화상으로 내가 환자를 만져볼 수는 없으니까. 100% 원격 진료를 할 수 있는 데는 없어요, 사실. 근데 예를 들어서 와서 피검사를 했고, 피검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필요하다.
하긴.
그러면 이제 그런 거는 원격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결국 피도 뽑아야 되면 와서 뽑아야지.
그죠.
네, 집에서 뽑을 수는 없으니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근에 이제 이런 코로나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이런 좀 전염병과 관련된 학문이 좀 뜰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워낙 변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고 사람에게 치명적인 그런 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들이 되게 뜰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고령화 사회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노인 질환 보는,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고쳐주는 그런 과들이 많이 뜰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뼈가 약하다 보니까 정형외과라든지 뭐 이런 학문이 좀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희생하는 것 같아요. 희생하는 삶? 그냥 공부를 잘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부만 잘하는 의사보다는 사람들과 교감할 줄 알고 공감할 줄 아는 게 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책상 앞에서 앉아서 공부만 하기보다는 좀 나가서 사람들도 좀 많이 만나보고 친구들이랑도 좀 관계도 많이 쌓고 그렇게 하다가 적성에도 잘 맞고 생각해보니까 적성도 잘 맞고 성적도 잘 맞는다. 그러면은 생각해봄직한 그런 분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프면 병원 가세요, 꼭. 그러니까 몸에 이상 신호가 오게 되면 분명히 이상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빨리 발견을 못하고 늦게 발견하게 되면 더 고생해요, 정말로.
음.
그러니까 뭐 참으니까 괜찮더라, 뭐 파스 바르니까 괜찮더라 이러지 마시고 아픈 부분이 있으면 빨리빨리 병원 가셔서 진료 받으시고 건강검진 꾸준히 받으시는 게 건강 지키는 가장 쉬운 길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세상에 함께 빠져보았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세상을 열어드리러 올게요. 수잡투잡!